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제가 공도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31일입니다. 오늘 제가 저동에서 공도로 내려왔네요. 72km, 1시간 걸려서 공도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세 콜 더 타서 홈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은 첫 콜이 검암 가는 콜이었는데 캔슬되는 바람에 광화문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결국은 저동에서 두 번째 콜을 잡고 이동했네요. 예, 제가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콜 잡아서 서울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님, 오늘 일 나오셨나요? 저는 나왔는데 오늘도 서울 시내로 다니려고 했었는데 첫 콜이 캔슬되는 바람에 이렇게 그냥 광역으로 내려오는 콜을 내려왔습니다. 예, 여기서 콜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2시 12분입니다. 제가 평택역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요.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콜이 올라왔네요. 야탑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예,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행운의 콜이네요. 예, 제가 거꾸로 들어와 가지고 이동했습니다. 예, 제가 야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60km 48분 걸려서 야탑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한 6km 정도 되는 곳에서 서울 장위동 올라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택시 찬스 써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앞쪽에 계시네요. 장위동으로 이동합니다. 2시 59분입니다. 장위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의자가 있어서 잠깐 의자에 앉아서 약간 휴식을 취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여 운전을 해서 좀 쉽지 않네요. 잠깐 쉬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1km 1시간 20분 걸려서 을지대 입구에서 군포 경유해서 장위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한 590m 정도 가면 N버스가 있네요. 광화문행 N버스를 타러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류장으로 이동했습니다. 1분 남았는데 4분 남았네요. 이 버스를 타고 광화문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돌곶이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새성관시장입니다. This stop is 돌곶이 Station.
3시 50분입니다. 제가 시청 앞에 나왔습니다. N16번을 타고 여의도로 이동해서 복귀하는 콜 하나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로 이동합니다.
4시 13분입니다. 제가 여의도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에서 복귀콜 잡아서 복귀콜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시입니다. 제가 일산이나 운정은 못 잡고요. 검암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900m인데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있는 차 같은데요. 앞에 있는 차, 저 차 타고 제가 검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충무. 제가 움직이는 동선을 보고 VIP님 전화를 주셨네요. 지하 4층에 계신다고 합니다. 제가 지하 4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km 달려왔습니다. 출발합니다. 5시 56분입니다. 31km 31분 걸려서 원당으로 도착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건으로 한 건은 캔슬이 되고 4건은 운행을 했네요. 복귀할 수 있는 콜이 없어서 결국에는 검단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중년대리TV의 벤틀리였습니다. 젠틀님 다 복귀하셨는지요? 오늘도 좀 일찍 복귀하려고 했는데요. 일찍 복귀가 안 됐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